안녕하세요. 세종시 교육감 예비후보 김대유입니다. 어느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에게 눈이 녹으면 무엇이 될까라는 문제를 냈습니다. 답은 물론 물이죠. 그 쉬운 답을 틀린 한 학생의 답안은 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공부는 지성의 산물이지만 공부하려는 마음은 감성의 산물입니다. 공부는 학생의 몫이죠. 그러나 공부하려는 마음을 갖게 하는 것은 교육정책의 몫, 즉 교육감의 몫입니다. 저는 우리나라 교육정책학과 1호 교육학 박사로서 바닥으로 떨어진 세종시 학생들의 학력을 높이기 위한 방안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교사들의 학습 동아리를 통해 만들어진 중간고사형 문제은행을 학교에 제공하기로 공약했습니다. 나날이 국제도시로 발돋움하고 있는 세종시를 글로벌 교육도시로 만들고자 세종시 교육 대전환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는 부족하나마 노무현 대통령 교육혁신위원회 위원, 김대중 정부의 교직발전협의회 위원, 그리고 국가인권위원회 위원과 대통령 후보들의 교육특보, 교육특위 위원장을 지내면서 이루었던 국가교육정책의 경험을 이곳 태어나서 초중고를 졸업한 제 고향 세종시에서 새롭게 이루고자 합니다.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세종교육의 봄을 함께 맞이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대유입니다.